2013년 8월 8일 미국 뉴저지 법정 피고인 측에 서서 고개를 숙이고 있는 여성. 그녀는 재판 마지막에 자신이 일으킨 범죄에 대해 모든 분들께 죄송하다며 눈물을 흘리고 있었습니다. 그런 그녀를 보며 판사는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피고는 자아도취적인 사람입니다. 악어의 눈물은 원래 마음대로 켜졌다 꺼졌다 하죠. 이번 사건은 미국 가정사의 큰 비극으로 남을 것이며 그러한 책임은 모두 피고에게 있습니다. 판사의 신랄한 비판을 받고 있는 피고의 이름은 캐슬린 도르셋. 오늘 소개해드릴 나쁜 사람입니다. 2010년 8월 18일 미국 뉴저지 롱 브랜치에 주차되어 있는 한 차량이 불길에 휩싸여 있는 것을 목격한 시민들은 곧바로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잠시 후 출동한 소방차가 화재를 진압했을 때 사람들은 놀라고 말았습니다. 차 안에서 불타는 시신이 나왔던 겁니다. 시신의 신원이 스티븐 무어라는 남성이라는 것과 그가 이틀 전부터 실종됐다는 것을 알게 된 경찰. 경찰은 16일부터 스티븐을 본 적이 있거나 만난 사람을 중심으로 조사했고 그들 중에는 그의 아내 캐슬린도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자신을 찾아온 경찰에 스티븐을 언제 보았냐는 질문에 그가 16일 날 아이를 데려다 준 뒤 곧바로 떠났다고 답했던 캐슬린. 캐슬린은 왜 그를 찾느냐고 물었고 경찰은 스티븐이 사망했다는 이야기를 전했습니다. 이혼 후 양육권 문제로 그와 사이가 좋지 않았고 그가 항상 우울해했지만 그런 짓을 벌일지 몰랐다고 말하는 그녀. 마치 그녀는 스티븐이 스스로 죽은 것처럼 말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며칠 후 검시관은 스티븐의 목에서 교살의 흔적을 발견합니다. 이것은 그가 불에 타기 전 누군가에게 살해당했다는 것을 말해주었죠. 그의 사망 추정 시간은 8월 16일 아침 무렵. 캐슬린이 스티븐을 마지막으로 보았던 그 시간이었습니다. 결국 검찰은 스티븐을 마지막으로 보았고 그와 사이가 좋지 않았던 캐슬린이 유력 용의자라 생각하며 주시했습니다. 검찰은 그녀와 그녀의 주변 인물을 집중 조사했고 사건 발생 7일 만에 캐슬린이 스티븐을 살해했다는 증거가 있다며 그녀를 기소했습니다. 검찰이 기소한 것은 캐슬린뿐만이 아니었습니다. 그녀의 아버지 토마스와 어머니 레슬리 역시 공범으로 기소했죠. 검찰이 확보한 증거는 8월 16일 오전 8시 51분에 쓰레기통에 무언가를 버리는 토마스의 모습이 담긴 감시카메라 영상이었습니다. 그가 버렸던 것. 그것은 바로 스티븐의 혈흔이 묻어있는 까마귀 형상의 둔기였습니다. 신문 끝에 결국 캐슬린은 모든 것을 자백했습니다. 사건이 발생한 그날 아침 스티븐은 20개월 된 딸을 캐슬린에게 데려다 주었습니다. 캐슬린은 당시 부모님 집에 살고 있었는데 그가 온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토마스는 매우 화를 냈다고 합니다.
자신의 딸과 이혼하고 양육권 문제로 지속적인 법정 싸움을 일으키고 있는 스티븐을 토마스가 좋아할 리 없었죠. 스티븐이 도착했을 때 토마스는 그와 말다툼을 벌였고 결국 화를 이기지 못해 옆에 있던 까마귀 형상의 물건으로 그의 머리를 내리쳤습니다. 소란이 벌어지자 이웃들이 무슨 일이냐며 다가왔지만 캐슬린이 마당 입구를 막으며 아무 일도 없었다고 그들을 돌려보냈습니다. 쓰러져 있는 스티븐이 죽었다고 생각한 그들은 살인 증거를 지우려 했고 그 과정에서 스티븐이 살아있는 것을 알게 된 캐슬린은 그를 교살했습니다. 현장 정리를 도우며 토마스에게 이제 어찌할 거냐고 물어보는 아내 레슬리와 불안한 듯 사망해 있는 스티븐을 바라보고 있던 캐슬린. 토마스는 자신이 알아서 하겠다며 흉기를 쓰레기통에 버렸고 아는 지인에게 연락해 $3,000를 주며 뒷정리를 맡겼습니다. 그렇게 이틀 후 스티븐은 불타는 차 안에서 발견된 겁니다. 2013년 8월 8일 캐슬린은 살인 혐의로 30년, 살인 미수 혐의로 20년, 증거인멸 혐의로 8년을 받으며 총 58년을 선고받았고 토마스는 살인 혐의로 30년, 고용 및 방화 혐의로 15년을 받으며 총 45년을, 레슬리는 살인 공모 혐의로 징역 7년을 선고받았습니다. 캐슬린은 자신이 토마스를 살해한 것을 후회하고 반성한다 말하며 눈물을 흘렸지만 판사는 그런 그녀의 눈물이 악어의 눈물이라 말하며 비난했습니다. 가족들까지 끌어들이며 해서는 안 될 짓을 벌였던 캐슬린. 그녀가 진심 어린 반성의 눈물을 흘리는 날이 오길 바라며 이만 글을 마칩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